너는나의친구야. 다양한 배경을 가진 두 친구의 우정과 성장을 중심으로 한 스토리입니다. 이 웹툰은 우정이 개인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서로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탐구합니다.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하여 친구 간의 갈등과 화해, 그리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모습을 그립니다. 장면 1. 학교 복도. 새 학기 첫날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학생. 지수와 민호. 겨울방학 후 재회한 지수와 민호는 반가운 마음에 서로의 근황을 나누며 복도를 걷는다. 복도에는 다른 학생들도 서로의 방학 이야기를 나누며 새 학기를 시작하는 활기가 넘친다.
안녕, 민호야. 너도 이 반이었어? 반가워.
응, 지수야. 겨울 방학 동안 잘 지냈니? 너무 오랜만이야.
응, 나는 주로 집에서 쉬었어. 너는 겨울방학 동안 뭐 했어?
나는 가족과 함께 해외로 여행을 다녀왔어. 여러 나라를 돌아보면서 많은 것을 보고 배웠지.
와, 진짜 부러워. 어떤 나라들 갔는데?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을 돌아봤어. 이 사진 보면 이탈리아의 피렌체야. 정말 아름다웠어.
우와, 사진이 정말 멋있네. 건축물도 예쁘고 분위기가 느껴져.
응, 여행 가서 많은 걸 느꼈어. 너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가봐. 너도 좋아할 거야.
응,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가보고 싶어. 여행 이야기 더 해줘. 너무 재미있어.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방학 이야기를 나누며 새 학기 첫날의 설렘과 즐거움을 함께한다. 이 대화를 통해 지수와 민호 사이의 우정과 서로에 대한 관심이 잘 드러나며 캐릭터 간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면 2. 도서관. 지수와 민호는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고르며 각자의 취미와 관심사를 공유한다. 조용한 도서관의 분위기 속에서 두 친구는 자신들만의 작은 세계에 빠져든다. 도서관은 학생들이 조용히 공부하거나 책을 읽는 곳으로 다양한 장르의 책들이 꽂혀있는 책장들이 복도를 따라 줄지어 있다. 지수와 민호는 각자 좋아하는 책 섹션에서 만나 책을 고르고 있다.
지수야, 이 책 추천해. 내가 최근에 읽고 재미있었던 건데, 너도 좋아할 것 같아.
오, 고마워. 나도 이 만화책 내가 좋아할 것 같아서 가져왔어.
이거 재밌겠다. 우리 취향을 공유하는 건 정말 재밌는 일이야.
응, 너와 같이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 내가 추천해준 책들 항상 흥미로워.
이 책의 저자가 다른 작품도 많이 썼어. 다음에 또 좋은 책 있으면 꼭 알려줄게.
그래, 나도 너한테 내가 좋아하는 다른 만화책들 소개할게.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는 게 정말 즐거워.
나중에 시간 될 때 이 책들 가지고 함께 독서 모임도 해보자.
좋아, 그게 좋겠다. 민호랑 같이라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
이 대화를 통해 두 친구의 관계가 깊어지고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는 것이 어떻게 그들의 우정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지 보여줍니다.
장면 3. 카페. 지수가 최근 학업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 민호가 그녀를 카페로 초대해 편안한 대화를 나눈다. 카페는 따뜻한 조명과 조용한 음악이 흐르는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한다. 카페는 아늑하며 책과 식물로 장식되어 있어 학생들이 자주 찾는 휴식의 장소다. 지수와 민호는 창가 자리에 앉아 있으며 민호는 지수가 최근의 어려움을 털어놓을 수 있도록 듣는 데 집중한다.
민호야, 요즘 수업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많은 걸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지수야, 천천히 해도 돼. 모든 게 완벽할 필요 없어. 내가 도와줄게. 어떤 부분이 힘든 건지 말해봐.
사실 수학이랑 과학 과목이 너무 어려워. 시험 점수도 잘 안 나오고.
그래. 그럼 우리 같이 공부하자. 나도 그 과목들 좀 더 복습할 필요가 있어.
정말 고마워, 민호야. 내가 옆에 있어서 든든해.
언제든지 말이야. 우리 친구잖아. 그리고 너도 항상 내가 힘들 때 많이 도와줬잖아.
내가 이렇게 말해주니 좀 더 나아진 것 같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 기대돼.
그래, 내일도 여기서 만나 공부해보자. 이런 시간들이 우리 우정을 더 깊게 만드는 것 같아.
장면 4. 학교 축제. 학교 축제의 날, 지수와 민호는 공동 프로젝트를 마치고 성공적인 발표를 뒤로하고 축하의 시간을 갖는다. 학교 운동장은 축제로 활기차고 학생들과 교사들이 다양한 부스와 공연을 즐기고 있다. 지수와 민호는 과학 부스에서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선보였다. 많은 준비와 노력 끝에 그들의 프로젝트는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두 사람은 이제 그 성과를 기뻐하며 잠시 쉬고 있다.
지수야, 우리 정말 잘했어. 발표도 잘 끝났고 다들 우리 프로젝트에 관심 많았어.
정말? 나도 너무 떨렸는데 민호가 옆에서 도와줘서 많이 안정됐어. 고마워.
아니야, 우리 함께 잘한 거야. 지수가 없었으면 이렇게 잘할 수 없었을 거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좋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
그래, 우리 계속 같이 프로젝트하고 다른 활동도 같이 해보자. 항상 내가 옆에 있어서 든든하고 재미있어.
나도 마찬가지야. 민호랑은 뭐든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오늘 저녁에는 축제 불꽃놀이도 같이 보러 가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야.
좋아, 불꽃놀이 보면서 오늘 일에 대해서 더 이야기하자.
이 대화는 두 친구가 공동의 노력으로 성공을 거둔 후 그 기쁨을 함께 나누며 더욱 깊은 우정을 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학창 시절은 끝났지만 지수와 민호의 우정은 영원히 계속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길에 항상 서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소중한 선물입니다.